박수 한번 해주세요.
할렐루야.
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예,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날씨도 시원하고 여기가 경춘선 그 폐선이 돼가지고 정부에서 돈을 많이 대서 지금 이렇게 공원을 만들었어요. 주민들 위해서 아주 좋은 정서적인 분위기로 나무, 꽃, 뭐 이렇게 풀, 또 아주 처음 보는 강아지 풀이 저렇게 있는데 저게 너무 안개같이 너무나 멋있고 아름답습니다.
아멘.
이런 경춘선 공원에 오늘 먼 거리 달려오셔서 같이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오늘 여기 와보니까 여기 길이 여기 쫙 나 있어요. 길이 여기 쫙 나, 일직선 길이 쫙 나 있는데 이 길 보고 딱 생각나는 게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주님 말씀이 있죠.
아멘.
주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데 우리가 세상에 이 사람들이 살아가는 동안에 많은 죄의 짐을 지고 끙끙거리고 살아가고 있어요. 또 슬픔과 고통과 질병과 가난과 저주의 짐을 지고 끙끙대고 고생하고 땀 흘리며 살아가고 있잖아요. 네, 그 모든 것을 힘들게 살아가고 있어요. 네, 고생하면서 살고 있어요. 그러나 그것은 아담과 하와 이후로부터 인간에게 주어진 그런 고생이고 땀 흘림이고 눈물이고 슬픔입니다. 예. 그러나 하나님은 그 돌파구를 주셨는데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섬기면 하나님이 그 문제를 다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인간이 스스로 모든 짐을 지고 모든 걸 해결하려고 애쓰고 힘쓰고 하니까 너무 힘들고 쓰러지고 넘어지고 고생하고 고통스럽고 괴로움을 당하고 하는 거죠. 그러나 모든 문제 예수님께서 맡기면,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은 내 짐은 가볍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맡기면은 주님이 맡아주시게 되는 거죠.
아멘.
죄짐도 해결해 주시죠. 슬픔도 해결해 주시죠. 또한 가난도 해결해 주시죠. 질병도 해결해 주시죠. 지옥도 해결해 주시죠. 불행도 해결해 주시죠. 그래서 은혜와 소망과 평강과 기쁨과 행복한 그런 삶으로 살도록 대대로 복을 내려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땅을 떠날 때 천국에 들어가 또 영원히 살잖아요. 그 영원한 그 생명도 있고, 그러면 이 세상에서 이 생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에서도 건져주시고 또한 천국에 가서 영원히 살도록 인도해 주시게 되는 것입니다. 또 이 세상에서 마귀가 달려가지고 마귀가 눌러서 마음의 병, 육신의 병, 여러 가지 고통과 불행과 저주, 가난, 슬픔을 마귀가 갖다 주는 거 아닙니까? 이 마귀를 대적해서 물리칠 수 있는 힘은 이 세상 아무것도 없어요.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어떤 그 무기 가지고도 마귀 힘을 물리칠 수가 없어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적인 마귀 존재는 영적으로 하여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힘으로 성경과 찬송과 말씀으로 그 마귀를 능히 물리치고 마귀가 갖다 주는 근심, 걱정, 불안, 고통, 슬픔, 좌절, 또한 여러 가지 허무함과 또한 우울증과 슬픔과 스트레스와 그 모든 그 불행들을 다 물리치고 마귀야 네가 갖고 왔으니까 네가 가져가라. 그럼 마귀한테 던져버리고 예수님의 은혜 가운데 은혜와 사랑과 평강과 놀라운 행복과 축복으로 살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랬습니다. 무거운 짐은 예수님께 다 맡겨놓으면 어미소가 되시는 예수님이 강아지, 송아지, 새끼에서 강아지, 송아지가 지기는 짐까지 어미소가 다 맡으면 그냥 어미소가 힘있게 잘 끌고 가잖아요. 그것이 어미소와 새끼소 이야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와라. 내 멍에는 쉽고 가벼움이라. 그런 말씀했어요. 송아지 얘기예요. 송아지 얘기. 그러니까 예수님은 어미소, 우리 사람들은 송아지예요. 그러니까 송아지가 무거운 짐을 지고 쩔쩔맬 때 어미소가 너 네 짐을 나한테 맡겨라. 그러면 새끼 송아지는 어미 송아지한테 짐을 다 맡겨버리고 그냥 옆에 따라가면 되잖아요. 어미소는 힘이 있으니까 모든 새끼 소 짐까지 다 맡아서 구루마에 싣고서 잘 걸어가잖아요. 너는 내 곁에 따라만 와라. 그렇게 어미소는, 그러면 새끼소는 옆에서 가볍고 쉽게 따라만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미소가 다 맡아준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맡기지 않으니까 힘들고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러니까 다 맡기면 재면하는 일이 있고 신나는 일이 있고 상상을 초월한 귀한 역사, 기적이 일어나고 좋은 일이 일어나고 그리고 평안해지고 은혜지고 모든 일들이 하나님 예비하시고 앞날을 인도하시는 그 예비하시고 성취시키시는 그 예수님의 은혜를 따라서 우리가 따라만 가면은 주님이 다 맡아 인도하시니까 우리는 그냥 뒤따라만 가면 됩니다. 그러니까는 쉽고 가볍게 인생을 살아갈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신나는 일이 생겨요. 좋은 일이 생겨요. 행복해져요. 복된 복을 받는 거예요. 자자손손 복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오직 모든 인생 문제 해결할 수 있는 길은 예수님의 길, 예수님의 길을 따라 예수님과 함께 예수님 품에 안기고 예수님의 사랑받고 예수님께 권능을 얻어서 예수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와 같은 우리 모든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네, 우리 최명철 목사님의 아름다운.